안녕하세요. 신경민입니다. 오늘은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흔히 에이디에이치디라고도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Attention Deficit Hyperactivity Disorder의 약자로 우리가 에이디에이치디라고 부르는 질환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체적인 그 임상적 특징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사례를 한번 같이 어, 읽어보도록 하죠. 어, 진우라는 남자아이고요. 초등학교 육 학년 학생입니다. 진우는 부모님과 선생님에게 반항적인 아이입니다. 어려서부터 주의가 산만해서 자주 넘어졌고요. 그리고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일도 많았다고 합니다. 한자리에 가만히 앉아있지 못하고 계속해서 손가락을 꼼지락거리거나 다리를 떠는 행동도 보이고요. 이러한 모습들 때문에 수업 시간에도 딴짓을 하고 준비물도 자주 잊어버리고 챙겨가지 않아서 선생님에게 꾸중을 많이 듣는 아이입니다. 학습적인 면을 살펴볼까요? 공부는 어떤 때는 잘했었고 또 어떤 때는 형편없는 점수를 보이는 등 기복이 심하다고 하고요. 기본적으로 공부를 몹시 싫어하는 모습을 보이고 엄마가 시키면 대충대충 해버리는 그러한 모습들로 어, 어머니와 그 학습 문제로 갈등이 많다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컴퓨터 오락이라면 하루 종일이라도 집중해서 하는 모습을 보이죠. 이런 진우가 어렸을 때는 말을 듣지 않으면 엄마가 자주 회초리를 들면서 다스렸고요. 그랬지만 이제는 덩치가 커져서 엄마가 회초리를 들면 자기도 주변에 있는 물건을 들고 대드는 모습을 보여서 이제는 부모의 힘만으로는 진우의 행동을 통제할 수 없게 되었다라고 느껴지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같이 사례를 한번 보셨는데요. 어, 이 사례를 보시면서 내 아이 혹은 내 주변 조카 혹은 내가 맡은 학생 몇몇 아이들이 떠오르는 분도 있을 겁니다. 이러한 아이들에게 대해서 우리가 에이디에이치디라고 진단을 내릴 수 있는 수준인지 혹은 흔히 보이는 아이들이 이렇게 활동량이 많고 집중력이 조금 떨어지는 수준에 해당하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그 기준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정확한 진단 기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 장애의 임상적인 특징은 크게 두 가지 핵심적인 증상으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가 부주의 증상을 의미하고요. 두 번째는 과잉 행동 및 충동성 증상을 의미합니다. 그 각각의 증상들은 구체적으로 어떠한 모습으로 나타나는지 하나하나 살펴보시죠. 어, 특히 에이디에이치디 아이들이 보이는 부주의 증상의 대표적인 증상들이 세부적인 면에 면밀한 주의를 기울이지 못하거나 혹은 학업, 직업, 다른 활동 등에서 부주의한 실수를 저지르는 그러한 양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를 풀 때에도 어, 문제를 끝까지 읽지 않고 답을 쓴다거나 혹은 시험지의 앞면만 풀고 제출하는 것과 같이 굉장히 어, 사소한 실수들, 그로 인해서 본인의 실력만큼 어, 학업 성취를 이루지 못하는 그러한 양상들로 나타나기도 하죠. 부주의에 해당되는 두 번째 증상은 일이나 놀이를 할 때 지속적으로 주의를 집중할 수 없다라는 거고요. 놀이를 할 때에도 한 가지 자극에 몰입하기보다는 이 놀이를 했다가 다시 저 놀이로 바꾸는 그런 산만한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근데 앞서 사례에서 보셨던 것처럼 진우는 컴퓨터 게임은 하루 종일 한다고 하죠. 그러면은 주의 집중력이 괜찮은 것 아닌가? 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을 텐데요. 컴퓨터 게임, 오락이라는 자극 자체가 굉장히 급변하고 시각적으로도 화려한 자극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에이디에이치디 아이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어, 매력적인 자극일 수밖에 없죠. 그리고 세 번째 부주의와 관련된 증상은 다른 사람이 말을 할 때 경청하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거고요. 바로 앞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선생님이나 부모님의 이야기를 잘 듣지 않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무슨 얘기를 했는지 다시 되물어 보아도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왕왕 있죠. 다음은 지시를 끝까지 완수하지 못하는 모습이 흔하고요. 학업이나 다른 작업장에서의 임무를 끝까지 수행하지 못하는 양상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특히 뭐 숙제를 다 마무리 짓지 못하는 경우라던가 아니면은 하나의 이제 미술 시간에 하나의 작품을 완성해야 되는 그러한 작업에 대해서는 끝까지 작품을 완성하지 못하고 마무리 짓지는 못하, 마무리 짓지 못하는 그러한 양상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과업과 활동을 조직화하거나 체계화하지 못하는 모습이 있고요. 그래서 어떤 계획표를 세워서 어떤 과제를 끝까지 완수한다거나 아니면은 시험 일정에 맞춰서 어떤 계획에 맞춰서 과목들을 공부하는 것과 같은 데에는 굉장한 어려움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정신적인 노력을 요구하는 과업에 참여하기를 피하고 싫어하며 저항하는 모습을 보이고요. 기본적으로 에이디에이치디 아동들은 자신이 굉장히 집중력이 부족하고 이 부분이 힘들기 때문에 실제로 그런 그 과업에 참여하는 것 자체도 매우 싫어하는 양상으로 나타나기 마련이죠. 그리고 활동이나 숙제에 필요한 물건들을 잘 잃어버리기도 하는데요. 흔히 우리 아이들이 연필이나 지우개 이런 사소한 학용품 같은 것들은 쉽게 잊어버리고 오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에이디에이치디 아동 같은 경우는 그 빈도나 심각도가 조금 더 심한 편이고요. 어, 흔히 잃어버리지 않는 어떤 책가방이라던가 아니면 어떤 옷과 같은 것들을 잃어버리고 오는 경우들도 종종 관찰되기도 합니다. 다음은 이제 외부의 자극에 의해서 쉽게 산만해지는 모습을 보인다라는 거고요. 어, 아이들이 어떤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방에 있다가도 뒤에서 티비 소리가 크게 난다거나 아니면은 어떤 사소한 쿵쿵 소리가 나면은 궁금해서 밖을 이제 쳐다보게 되고요. 자신이 해야 하는 일에 쉽게 집중하지 못하고 그 외부 자극에 관심이 쏠리다 보니까 어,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었는지에 대해서도 잊어버리면서 그 공간을 벗어나는 경우들도 자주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상적인 활동을 잊어버리곤 하는데요. 즉, 뭐 학원을 가야 하는 시간이라던가 아니면 숙제가 있었던 것이라던가 어, 나중에는 이제 주변의 친구들과 노는, 노느라 정신이 팔려서 집에 가야 하는 시간도 잊어버리는 그러한 양상으로 나타나기도 하죠. 제가 지금까지 그 에이디에이치디 증상들 중에서도 부주의 증상에 해당되는 여러 가지, 어, 모습들에 대해서 비교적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말씀드린 증상들 중에 여섯 가지 이상의 증상을 육 개월 이상 보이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에이디에이치디의 진단을 고려해 봐야 합니다.